그렇게 얘기하는 인간이 있나? 형 전에 만났던 사람이 그러지 않았어요? 아니 형 다 삐진 사람을 만나요?
몰라, 이런 얘를 둔 거니까 얘를.
아 그게 싫어요. 왜 내 이상형인데 왜?
썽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남구입니다.
오늘 또 남구 씨를 모시고 저희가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이번 얘기의 주제는 바로 남자들이 극혐하는 카톡 말투 유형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의견은 저희 둘의 주관적인 의견이라는 점을 영상 초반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네, 혹시 뭐 카톡 극혐 말투 같은 거 뭐 혹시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네. 아, 저는 몇 가지가 있긴 한데 형이 먼저 시작을 하시는 걸로 하시죠.
네. 그렇죠. 아, 나부터?
예, 먼저 시작을 하시죠.
오케이, 나부터. 저는 딱 진짜로 제일 싫어하는 유형이 하나 있어요.
네.
말끝마다 키읔 한 개씩만 딱 붙이는 거. 그러니까 키읔 키읔 괜찮아.
아, 음,
히읗 히읗도 괜찮아. 근데 웃긴 게 히읗 한 개는 괜찮아. 근데 뭐 해? 킥하면 뭔가 놀라는 거야. 내가 뭔가 뭐랄까 좀 나리는 것 같고, 예를 들어서 뭐 오늘 만나기로 했어.
음,
만나려 하는데 너 준비 다 했냐? 킥하면 만나자고 한 건가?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어쨌든 좀 키읔 하나 붙이는 게 아 진짜 뭐랄까 정이 안 간다고 해야 되나? 이거는 사람마다 다를 것 같아요.
네네. 그쵸.
예.
저는 이제 비슷해요. 비슷한데 저는 완전 단답.
예.
네.
완전 단답. 뭐 예를 들면, 예.
그러니까 뭐 뒤에 키가 붙어 들어가는 것도 뭐 그것도 단답이라 할 수 있는데 뭐 이응 이응 이런 거 말고 그냥 할 말 없게 하는 것들 있잖아요.
음. 음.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카톡을 조금씩 조금 하고 있었어.
네.
근데 뭐 남구 씨가 상대방한테 그분이 술을 먹고 있어. 술 많이 먹었어? 라고 물어봤을 때
어, 많이 먹었어. 딱 이러고 그게 끝인 거예요.
끝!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나한테 뭔가 물어보질 않아.
그다음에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대화가 안 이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남구 씨가 끌고 가야 된다는 거지.
네, 그렇죠. 약간 그런 거 싫어해요.
카톡을 계속. 근데 만약 거기서 답장을 안 했어. 그럼 그 상대방 어떻게 해요?
답장 안 오죠.
그냥 그대로 끝이야?
끝이야.
조금 더 나아가서 할 말 없게 한다 했는데, 아까 그 예를 똑같이 들게요.
네.
그러니까 응 먹었지 했을 때 답장이 없어. 근데 여자가 한 10분 뒤에 너 왜 답장 안 해라고 하면,
그러면은 마음속으로는 욕을 하고 싶겠지만 이제 머릿속으로는 생각을 하겠죠.
<laughs>
아, 내가 뭐가 있어서 그랬다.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인간이 있나?
그런데 삐졌어.
그 왜 삐지냐고.
삐질 수도 있지. 너 왜 답장 안 했냐? 난 답장을 했는데 너 답장을 안 해.
형 전에 만났던 사람이 그러지 않았어요?
난 그래서 내가 끌고 갔었지.
<laughs> 그러니까 형이 맞아.
<laughs> 내가 그런 여자친구인데 끌고 가야지 어쩌겠어.
저한테 그걸 왜 물어보신 거예요?
아니, 너는 어떻게 했을까 생각들어.
아, 저라면요?
전 다음을 한 개 또 있어요. 이거는 아마 저 모든 남자들이 공감할 건데, 이거 내가 호구일 수도 있고 또 호구가 아닐 수도 있는데, 카톡을 하는데 상대방이 계속 뭐 자기가 뭐 먹고 싶다고만 얘기를 해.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날이야. 날이면 아 오늘 고기 먹고 싶다 이걸 해가지고 약간 내한테 고기 먹을래? 이거를 좀 계속 유도하는 유도신문의 말투?
부담 이런 건가?
자기는 자기 자존심 때문에 오늘 고기 먹을래? 시간 되라고 말을 못하고 은연중에 그걸 해서 이제 고기라는 키워드를 던져주면서 나한테 빨리 그걸 먹이를 물어라 라는 식의 그 유도신문 카톡을, 근데 눈에 보이잖아.
아, 어떤 건지 알 것 같아. 예.
그게 너무 싫더라고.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젠다 이런 느낌인가?
그렇죠.
약간?
좀 재는 거죠. 예.
저는 일단은 말투. 네.
말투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만약에 그렇게 얘기를 했어도 뭐 고기를 먹고 싶다 뭐 이렇게 유도를 해서 말을 했어도 말투 자체에 뭔가 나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게 녹아 있다.
네.
그러면은 저도 똑같이 존중해서 얘기를 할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기분이 막 엄청 나쁘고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만약에 그런 말투라면, 그런 존중심이 담겨 있는 그런 말투라면 그럴 것 같은데, 만약에 그런 게 아니다, 너무 막 이렇게 좀 그렇다 그러면은 저도 당연히 기분이 나쁘겠죠.
밑도 끝도 없이 만약에 진짜. 그쵸?
네, 그러면은 굳이 내가 이 사람한테 뭐 연락을 해야 되고 카톡을 해야 돼 이런 생각이 들지를 않지.
그치. 근데 여기서 더 웃긴 게 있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는 하도 말이 이제 그게 오니까 야 요새 어플 잘 되는데 뭐 배달의 민족이라 이런 거 시켜가지고 먹으면 되잖아 라고 하면 다음날 연락이 와가지고 삐졌어.
네.
왜 자기한테 그걸 먹자고 안 했냐고.
아니 형 다 삐진 사람을 만나요.
몰라. 그냥 내가 뭐 어떡해 일단.
아 그럼 사장님이랑 만나요. 그 배달의민족 사장님 얼마나 친절한데. 삐진 사람만 만나.
예, 뭐 그래가지고 항상 이게 그래서 그런 말 때문에 내가 뭐 먹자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상해.
그래서 이제는 아예 그냥 신경 안 써버려요. 근데 이런 카톡을 받아보신 남자분들 제 생각에 100% 있어요. 이건 진짜로. 그래서 여기서 본인이 냉큼 그 먹이를 물어가지고 자기 돈만 쓰고 관계 발전 없고 이러시는 분들 진짜 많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까지 제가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남구 씨가 또 생각하는 그런 유형이 있을까요?
네. 아 저는 예시가 하나 필요할 것 같아요.
아, 예시. 네.
이거 얘기를 할 때는 하나 있긴 한데 갑자기 말씀드리기 좀 이상하긴 한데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보면 소개를 받았다고 하는 느낌? 약간?
처음 딱 소개를 받았을 때.
예. 남녀 사이가 약간 지금 소개를 딱 받은 느낌인데 그러면 서로 대화를 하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제 소개를 받았다는 거는 저도 동의를 한 거고 그 사람도 동의를 했으니까 소개를 받은 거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어떻게 뭐 잘 해보겠다는 이런 의도가 있으니까 소개를 받아서 하는 건데 누구나 다 둘 다 노력을 해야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쵸, 맞죠. 그건 당연한 거죠.
근데 그게 이제 제일 기본적으로는 카카오톡에 먼저 나타나잖아요.
그쵸. 연락을 해야 되니까.
우리 지금 문자로 하는 거 아니니까. 예. 상대방이 뭔가 물어보면 그 사람도 물어보고 그 사람이 물어보면 나도 물어보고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대화를 이어나가줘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될 때 약간 그렇죠.
티키타카라고 하죠. 약간.
비슷하죠.
물어보고 물어, 그러니까 계속 이게 연결해서 이어져야 되는데 아까 처음 말씀한 것처럼 끊겨버리면 안 되니까.
예. 예, 맞아요.
그러면 한 명이 이제 끌고 나가야 되는 시점이라서.
그렇죠.
근데 이런 경우 있잖아. 소개를 받았어, 남자친구가.
네.
진짜 여자분이 너무 내 스타일. 너무너무 내 스타일이고 이제 다 괜찮아. 통화할 때도 괜찮아. 만났을 때 더 괜찮아. 근데 카톡만 그게 안 돼. 만났을 때도 좋고 통화할 때도 너무 좋고 외모적으로 너무 이상형인데 카톡할 때는 내가 무조건 끌고 가야 돼. 그분은 무조건 단답에 내가 아까 말한 것처럼 키에 하나만 쓰고 막 그런 식으로 해.
그러면 내가 어떡하냐고.
너무 딴 거 너무 마음에 들어.
근데 다른 게 다 마음에 드는데 그거 하나만 이상하는 게 말이 안 돼 일단.
말이 된다고 지금 예를 든 거니까.
아 그래 싫어요. 왜 내 이상형인데 왜.
예를 든 거니까 예를 든 거잖아. 예를.
알았어요. 근데 옛날 같은 경우라면은 저는 뭐 받아들이려고 이렇게 하겠어요.
Example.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굳이 그렇게 하기 싫어.
그럼 뭐 어떡해.
그냥 뭐 쪽내는 거 하겠지.
나 근데 이런 방법 어때요? <laughs> 내 방금 생각한 건데 카카오톡인데 아까 말한 것처럼 통화도 다 괜찮겠잖아. 그 카톡을 글자로 치지 말고 음성 메시지 녹음을 해가지고 뭐 해요?
형 그럼
<laughs> 보내고 그분도 이제 아, 저 뭐 하고 있어요. 아, 식사하셨어요? 이런 식. 이건 어때요? 음성 메시지.
똥 쌀 때도 그렇게 할 거예요?
똥 싼다는 얘기를 안 하면 되지. 아, 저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어?
아니 누가 그렇게 하냐고.
알겠어요. 그러니까 방법을 제시해 주는 거잖아. <laughs> 방법으로.
생각해볼게요. 나쁘진 않네. 나쁘진 않아.
맞아, 방법으로. 카카오톡이니까 이런 방법도 있다.
근데 저는 솔직히 제가 카카오톡을 이렇게 안 하고 하고 이런 걸 떠나서 제가 원래 장난이나 이런 게 되게 많은 성격이에요.
장난도 치면 되죠. 히히 히히 이러면서.
그러니까 <laughs> 장난치지.
<laughs>
근데 그렇게 하기 싫다고. 저는 일단은 그렇게는 못합니다. 네, 저는 그렇게 못하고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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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연락 같은 경우는 전 되게 중요하다 생각해요. 누구나 다 그렇겠지만. 그래서 카카오톡에 대해서 저도 되게 엄청 중요하다 생각해요. 이게 결혼할 여자면은 상관없지.
그쵸. 아, 그런 건 상관없지.
결혼을 했으면 상관없어.
상관없지.
결혼했으면은 어쨌든 간 집 가면은 그 사람이 있는 거잖아.
만나니까.
항상 만나니까. 있으면 상관없는데 결혼한 거 아니고 연애하고 있다? 그러면은 그 사람도 그 연락에 대해서 어느 정도 신경을 써야 되고 양보를 해야 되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그쵸.
왜 내가 거기에 대해서 계속 신경을 써야 되고 양보를 해야 되고 그렇지? 이건 아니라고 생각한다는 거지. 네.
그쵸, 그쵸.
만나서 좋고 전화도 좋아. 그럼 다 좋은 거잖아요. 그러면 그 연락까지 좋으면 완벽하게 좋은 거지.
나 혼자만 노력하는 건 안 된다.
그렇죠.
같이 서로가 노력, 이런 뭐 연락 부분에서는 서로가 노력을 해야 된다.
그렇죠.
네, 오늘 이렇게 남구 씨와 같이 남자들이 극혐하는 카톡 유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다음번에도 물론 저희의 주관적인 의견이지만 저희가 또 괜찮은 주제가 있으면 또 남구 씨를 모셔가지고 한 번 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구독하면 여친 생긴다. 감사합니다. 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남구였습니다.